안녕하세요. 프레딧 브리온 서포터를 맡고 있는 루피 김동현이라고 합니다. 제 예전에 학교 다닐 때, 고등학생일 때 저와 그 뽀로로에 나오는 루피 캐릭터를 살짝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닉네임을 루피로 지은 것 같아요. 아니요, 원래는 미드 라이너였어요. 롤드넥스트라는 프로그램을 어떻게 하다 보니 서포트로 나가게 됐는데 생각보다 제가 서포트에 재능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서폿이 그냥 좀 쉬운 것 같기도 해서 서폿으로 전향하면은 미래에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서 그냥 서포트 전향한 것 같아요.
음, 약간 서폿이 쉽다 발언 이거 괜찮나요?
<laughs> 아, 근데 비- 이게 비교적 쉬운 게 사실이다 보니까 제가 서포터로 포변한 지 얼마 안- 안 돼서 어 딱히 프로 게이머들 경기를 많이 보진 않았거든요, 아직. 근데 뭐 역, 역시 뭐 서포터는 케리아 선수 아니겠습니까? 저는 케리아만 케리아 선수 정도만 돼도 만족하는 편이라 케리아 선수를 닮을 닮고 싶습니다. 어 그런 경험이 처음이라 되게 촬영하는 것도 재밌었고 경기하는 것도 재밌었고 여러모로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어 저희는 배틀리카, 섀도우 배틀리카와 이 세트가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게, 게임은 이겼긴 한데 팀들 간의 충돌도 많았고 이게 저희가 잘해서 이겼다기보다는 상대가 실수를 더 많이 해줘서 이긴 느낌이라 마지막 경기가 제일 아쉬웠던 것 같아요. 어, 목표는 당연히 모든 프로게이머들 꿈인 롤드컵 우승이라고 생각해요, 저는.
그러면 단기적인 목표는 좀 뭐가 있을까요?
단기적인 거는 이제 제가 LCK 씨엘에서 한 시즌을 뛰게 되는데 거기서 어, 저희 팀이 어, 중상위권 정도만 갔으면 좋겠어요. 또 신인이고 포변한 지도 포지션 변경한 지 얼마 안 돼서 저희 팀 평균 나이도 좀 적기 때문에 중상위권만 해도 되게 잘한다는 생각으로 목표를 그렇게 정했어요. 어, 저희는 웨이보 게이밍일 것 같고요. 저희 솔직히 아프리카가 되게 강하다 생각했는데 웨이보 게임한테 졌, 졌기 때문에 이게 웨이보 게이밍도 되게 강하다고 생각해요. 저희가 연, 연습 경기 할 때 중국 팀이랑 많이 해보지 않으니까 중국 팀이랑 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. 울산까지 온 김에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경기로 보여드리겠습니다.